자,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플레이 해보게 될 게임은 폴아웃 뉴베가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ve got stuff we're not even allowed to sell, people.
그래서 저번 편에서 이제 우리는
Make a brief stop at the Atomic Wrangler, where the booze is cheaper, the table's more friendly, and the women are.
저번 편에서 아마 무슨 묵시록을 추종자랑 접촉을 한 다음에 걔네한테서 막 마약 중독자들을 어떻게 좀 갱생시켜줘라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상황인데, 여기 길이 좀 복잡해가지고 그런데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은 애가 아마 가만히 앉아 있을 거예요.
Evening.
좋아, 빌 론트.
Come on, man, I'm dying here.
빌, 줄리에와 나머지 내 친구들이 널 그리워하고 있어. 그들은 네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어.
Oh, Julie, I'll head over to the...
좋았어. 역시 새치어야. 말빨로 모든 걸 해결하지. 레벨업. 과학이랑 근접무기, 의학, 자물쇠 따기 등등이 다 있는데요. 수리에다가 10포인트 정도를 투자해주고 남은 포인트는 어떡할까? 자물쇠? 아니면 과학? 그래, 과학을 50을 먼저 찍는 쪽으로 갈게요.
Make a brief stop at the Atomic Wrangler, where the booze.
저분 저거 <laughs> 야, 영업을 하는데 방금 전에 혓바닥 한번 씹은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거참.
We've got stuff we're not even allowed to sell, people.
그 다음에 이것은?
Only at Mick and Ralph's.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지금 일 시켰던 분이 계시는 데가 구르몬 요새 안쪽에 여기 계시네요.
Is there something you need?
중독 문제를 도와줬습니다.
I saw them. Thank you.
네, 당신에게 감사하고 있다고 하고 제이콥과 같이 일하니까 여분을 스팀팩이나 픽서를 줄 수 있다고?
If you need some medical supplies, come see me. With Jacob working with us, we should be able... Sure.
라드어웨이, 일단 스팀팩.
You'll need to wait.
감사합니다. 자, 프리사이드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예, 그렇다고 하네요.
Hello.
일단 이 상태가 되면은 개너를 살살 구워 삶을 수 있긴 할 거거든요.
Hello again.
정말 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The last time we discussed.
도울 게, 그렇구만. 됐다.
You've helped the followers, so you can't be entirely bad.
이야기를 해가지고, 네, 나쁜 사람일 리가 없으니까 나도 도와준다고 하네요.
As long as you keep... As the old...
네. 근데 베로니카를 데리고 있어서 안 간다고 합니다.
자, 일단 수리를 지금 70을 찍었죠? 그러고 보니까 수리 70을 찍었네요. 그럼 이제 프림으로 가서, 자, 한 세 번쯤 봤던 그 고물덩어리 로봇을 한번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수리를 실행한다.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EDE. 동행관리 시작. 좋았어. 네. 아, 그 다음 EDE 또 이런 식으로 다 들어왔네요. 어디 보자. 그리고 이제 뭘 또 만들 수 있는 게 있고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변환 미사일을 로켓으로 만드는 거, 금속 제조법 쭉 나오고 있는데, 내 기억이 맞으면은 아, 폭발물이 안 되는구나. MFC 클러스터라고 해서 DPS 238짜리가 있거든요. 데미지는 73.7 곱하기 6짜리인 게 하나 있는데, 아, 이게 또 폭발이 안 돼가지고 못 만드네요. 아쉽게. 자, 뭐 아무튼 됐고, 이제 ED도 관련된 퀘스트가 간단한 게 있는, 뭐야 잠깐만. 예, 근처에 있는 거 아니죠? 빨간 점이 찍혀가지고 뭔가 있는데, 예, 근처에 있는 건 또 아니네요. 자, 그리고 뭐 일단 딴 건 다 됐다 치고 노박으로 가서 빰빰빰 빠람빰빰 빰빰빰 낮까진 기다려야 되겠네. 한 7시간쯤 기다린 다음에 아우 가가지고 방열쇠 하나 받아갑시다. 본 집에 들어가네?
Welcome.
클립.
Come on in. I don't know if you know, but since Jeannie May passed, I've been keeping an eye on her properties.
아, 예. 뭐 알고 있긴 했는데 모르는 척 합시다. 죽음이 좀 그렇고 그랬던 죽음이라.
I think it's time we gave everything back to you, so take this key and it'll open the room on the second floor.
자, 일단 보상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방 열쇠를 준다고 하네요. 2층 첫째 방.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집이 생겼습니다. 네, 집 얻기 참 쉽죠? 원래는 이게 방금 뭐였더라? 아무튼 걔한테 원래는 여관 관리하는 애한테 돈 주고 구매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간단하게 받아갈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 정도는 빼두자. 어차피 그거 무게를 먹지도 않으니까. 기타 계열에서 머그잔은 대체 왜 있는 거야? 일단 넣어놔. 아니야, 나중에 버려. 테디베어 일단 얘 넣어두고, 깡통 개수를 7개 그냥 다 넣어놓을게요. 금속 부품이랑 전기 부품, 전기 정도는 빼두자. 그리고 무기 계열에서 비비탄 총, 초퍼가 DPS가 얼마 안 되죠? 그냥 넣어버리고 얘도 그냥 넣을게요. 지금 안 쓰니까. 데인지레, 나파이프, 나빠따. 매드봄 계열 하나 남아있고, 골프 드라이버 데미지 29에 DPS가 63짜리. 이러면은 나파이프 그냥 버리고, 스파이크, 댓건. 와, 근데 팅그레이네이드 되게 좋다. 데미지가 98이나 들어가. 와, 되게 좋네. 22구경 소음 피스톨이 딜이 5여가지고 큰 의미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예, 있으라고 하고 청동 너클 그냥 넣어버리자. 그리고 네, 잠깐 세이브를 하던 도중에 <laughs> 귀신같이 튕겼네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금고 정리하기 전으로 네, 시간이 약간 되돌아왔네요. 비비탄, 그 다음에 초퍼, 나이프 그냥 넣고, 리피터, 다이너마이트, 수류탄. 다이너마이트 그냥 넣자. 어차피 지금 상황에선 그렇게 쓸만하지도 않을 거니까 넣어버리고요. 얘랑 얘 그냥 넣어두고, 보조, 기타. 기타템은 그냥 다 가지고 가는 걸로 할게요. 네, 정 필요 없는 거는 그냥 길바닥에 그냥 내다 버리면 되니까. 뭐야? 아, 네, 소리 나는 거 맞죠? 순간 게임 소리가 안 나는 줄 알았네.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이쪽 동네에서 여기에 좀 재료가 많이 있는데, 필요한 재료가 얘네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필요할 때 좀 살짝 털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던 게 노박 쪽에 와가지고 지금 집 하나 얻은 거 진행을 했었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캐시는 다음번에 진행을 할 거고, 그러면 일단 넌 나만 믿어는 진행 못 하겠네요.
좋아, 히든밸리로 갑시다. 히든밸리로 가려고 하면은, 아, 이게 길이 좀 애매한 데라 진스카이 다이빙에서 출발해야 되겠다, 아무래도. 자, 그리고 여기로 오면 아주 아름다운 친구들이 또 <laughs> 예, 절 반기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꼬라지를 볼 수 있죠. 예, 따수류탄? 자, 골프 드라이브 한번 써볼까? 아, 잠깐만, 야, 나도 좀 잡자. 아니, 니들이 다 끝내면 어떡해. 아니, 실험 좀 해볼라니까, 진짜. 아니, 뭐야, 이게. 일단 뭐 이렇게 해서, 네, 파우더 갱어 둘이 펀치 한 방과 레이저 한 방에 다 쓰러졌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이쪽에도 둘이 있고 저기도 둘이 있는데 얘는 뭐하는 애들이냐? 야, 나와봐. 골프채 맛 좀 보여줄게. 어디 있어? 이 뒤는 아니고 그냥 거대 파리 같은 애들이 많네. 아, 개코구나. 그래, 개코 정도면 실험해볼만 하지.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파우더 갱어들이 몇 명 더 있습니다. 자! 버미트 라이플 갖고 어딜 감히? 근데 얘네 왜 이렇게 쉽게 죽냐, 얘네. 아, 이거 되게 사람 뻘쭘하게 만드네, 이 새끼. 얘네. 네, 그냥 골프 드라이버 한번 휘두르니까 그냥 그대로 쓰러지네요. 일단은 챙길 거 다 챙겨두고. 폭발물 상자가, 아니, 도둑, 아니야, 그냥 챙기자. 는 챙길 게 없네요. 노트를 읽는다. 자, 일단은 상단이 줄어들어서 털 게 없으니까 북쪽을 향하겠다는 이야기가 적혀있는 것 같고, 파리가 한 마리 있으니까 때려잡고. 왜 파리가 안 죽냐 이거 한 방에? 피가 다 딴 것 같은데.
그냥 무기 숙련도가 별로였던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근처에도 뭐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수류탄을 살포시 꺼내 들어서 저기 계시네, 저기. 자, 선물! 팡! Nice shot! 그 다음에 얘네는 크림슨 캐러밴을 털었구나. 어떻게. 야, 근데 크림슨 캐러밴 엄청 세 보이던데? 어떻게 털었지 얘네? 네, 어떻게 또 용케 털어가지고 적당히 잘 베껴 먹었나 보네요. 아, 이 친구들은 너희 혹시 사냥용 라이플이라고 들어봤니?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냐? 안 맞는 거 같냐 이거? 정리했고 이쪽에는 일단 안 보이니까 얘네 시체 좀 털어갑시다. 근데 앞에 뭐가 좀 많다. 한 넷 정도 있네요. 아, 쟤네 코요테다, 코요테. 여기 있던 애들이 아마 코요테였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 다음 브라민이 하나 있는데, 예, 다 그냥 털고 뭐 남아있는 게 그냥 뭐 별다른 게 없네요. 아, 이게 안 맞아? 자, 일단 애들 다 정리했고. 와, 안에 있는 거 뭐냐? 야, 여기 누가 살라 그랬나? 안에 엄청 많네 뭐가? 막상 선셋 기대하고 열었는데 선셋은 없고 다른 먹을거리가 엄청 많이 있네요. 네. 아, 다음 선셋 얘기 나온 김에 보조해서 선셋 하나 먹고 갑시다. 지금 피가 좀 빠져 있어가지고 한 두어 개 정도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은 거야 만 거야? 어허, 그러는 거 아니다! 아우, 야, 팔 나갔어. 팔 부러졌어. 아우, 씨, 양팔 다 부러졌네. 머리! 아, 네, 팔이 부러져서 명중률이 똥망이 됐죠. 아, 이거 참.
애들이 참 얌전하게 그냥, 아이고, 그냥 뭐 망치 들어거나 아니면 버민트 라이플이나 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지를 않네요. 일단 스팀팩이 아니라 선셋 좀 몇 개 더 먹어주고, 저기 한번 발견해볼까? 저기가 뭐 하는 데였더라? 일단 저기 저거 무슨 파우더링 한 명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그냥 굳이 가지 말자. 네, 가던 대로나 그냥 갈게요. 저기 무슨 막 센 몹이 하나 있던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이쪽이 솔론? 솔론? 아무튼 그런 곳입니다. 네, 원래는 아마 석회암 채석을 업으로 삼던 마을이었는데 지금은 네, 뭐가 튀어나와가지고 아주 깽판이 개판이 된 상태라 사람들이 그 채굴장에서 일하는 거 그만두고 이제 여기에 갇혀있는 상황, 거의 그냥 반쯤 갇혀있는 상황이고요.
Hold up. There are Deathclaws all over the damn place north of here.
여기 계시네요. 첨프로이스.
I'd turn back if I were you.
네, 데스클로가 장악하고 있다.
If you want to get to New Vegas, you're better off heading east from Primm and then...
프림에서 동쪽으로 향하거나 북쪽으로 뛰어가는 게 좋을 거라고 하네요. 데스클로들은 어디에서 오나요?
They moved into the quarry after the powder gangers came through and made off with most.
네, 채석장으로 이동했고 지원 품목을 가져다 주는 동안 채석장을 폐쇄시켰더니 데스클로가 거기에 두 알을 깠다고 합니다.
We shut the quarry down while we waited for the NCR to get us some more blasting sticks. But the NCR's a no-show. And my men and I have got...
좋아, 데스클로 문제는 내게 맡겨둬봐.
Have you ever seen a Deathclaw?
그럼 겁내 무서운 몬스터인 거 알아.
You'd have to be the meanest.
그래서 네, 어미와 알파 수컷을 제압해야 될 거라고 하네요.
You'd need to take out the pack leaders, the Mother Deathclaw and...
좋아, 좋아. 네, 일단 위험한 거 압니다. 그래서 전 좀 이따 올게요. 잘 있어요. <laughs> 네, 정도껏 빠져주는 걸로 하고, 그 다음 무기에서 다시 한번 네필 골프 드라이버. 여기가 아마 전갈이 협곡이었나? 그런 데여가지고 좀 무서운 애들이, 아, 아닌가? 아닌가 보다. 여기 백, 백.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히든밸리로 바로 들어가네요. 아, 근데 들어가는 건 좋은데 잠깐만요. 철조망으로 다 쳐놓으면 어떻게 들어? 아, 저기 빈대가 있구나.
잠깐만, 독 걸린 것 같은데? 아이 깜짝아, 야, 씨. 보조, 보조, 보조. 해독제, 해독제, 해독제. 오케이, 좋아. 하나를 이렇게 하고, 아, 야, 또 몰려오면 어떡하냐. 네, 우리 힘세고 강한 베로니카가 다 해결해줬네요. 일단 선셋 좀 잠깐 마셔주고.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네? 그러면 저기 있는 애들은 굳이 잡으려고 하지 맙시다. 네, 어차피 뭐 나중에 다시 한번 만나게 될 것 같으니까. 아, 전갈들은 지나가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베로니카가 앞장서서 나간 다음에, 저기 베로니카? 저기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Anybody there? 거기 누구 있어요? 아, 저기 베로니카? 야, 니가 뭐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Hold on.
기다려봅시다. 아, 뭘 때리고 싶은 게 생겨. 애 또 뭐 이상하게 전투 상태야 무슨. 야, 설마 버그 아니지?
Hold on. I see.
아, 일단 나갔다 와봅시다. 나갔다가 약간 버그 냄새가 나고 버그 smell이 살짝 나거든요 이거. 오케이, 일단 나가면 정상화 됐고 다시 들어가봐. 자, 전투 상태 풀린 상황이죠. 네, 이제 달려와서
Hold on. I've got this. I'd like a large atomic shake and a double Brahmin burger.
오케이, 드디어 제대로 하네요.
And easy on the agave sauce this time.
We gave you a password, Veronica. It's for your safety.
I know where you live, Ramos. Open up.
<sighs> For Pete's sake. Opening up. Welcome back, Veronica.
네, 이렇게 해서 고장난 벙커 1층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브라더후드와의 첫 번째 만남이네요.
Listen up. I'm in charge of security around here, and I can't say I'm too happy about having an outsider waltzing around.
팔라딘 라모스.
But since you came in with Veronica, I'm inclined to cut you a little slack.
베로니카가 있는 걸 보니 꼭 그럴 것 같진 없다. 얌전히 있으면 문제 없을 거다.
Oh, and the Elder's going to want to talk to you.
엘더께서 대화하고 싶어한다.
He's on the second level. Just My office is right here in case.
좋아. 네, 알겠습니다. Still in the dark.
Looking sharp, Ramos.
여전히 어둠 속에. 아, 대화 좀 듣고, 뭐야, 대화하다 마네.
Hello.
야, 네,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을, 예, 많이 보세.
Try to keep Veronica out of trouble, would you?
야, 예, 역시 뭐 아주 그냥 애들이 전쟁 후 기술을 거의 다 가지고 있는 애들이라, 예, 무장이 참 만만치 않네요.
Hello, you must be the outsider everyone's talking about.
의약품이 필요해. 오, 아, 팔아주네? 와. 그러면 경찰봉 5개 가지고 가시고요. 네. 쇠지레, 아, 잠깐만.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쇠지레 하나랑, 그리고 9mm 피스톨이 4정쯤 있으니까 이것 좀 가져가세요.
Another satisfied customer.
Evening.
그다음 안에 이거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좀 약간 잔렉이 있네요. 자, 이제 이쪽 문으로 들어가서 여기로 가면은 이 동네 엘더라는 사람과 만나볼 수 있습니다. Power armor full set!
McNamara's done a pretty good job, given the situation he was handed.
Hello, Veronica.
응? 아, 저기 <laughs> 야, 이 뭐야 이거 상황. 아, 나 이 미친 버그 게임 이거 진짜. 아, 진짜 망할 버그 게임. <laughs> 예, 세이브 지점도 좀 이상하게 잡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자동 지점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자, 다시 한번 열심히 걸어가 볼게요. 좋아, 이번엔 제대로 대화하자. 어? 좋아, 좋아. 넌 할 수 있어, 베로니카. 엘더 앞에 섰다고 그냥 굳어있지 말고 말을 해, 말을.
Hello, Veronica. How goes your mission?
We'll know in a second.
오케이.
I wanted to talk to you.
Veronica, tell me this isn't about...
Yes, goddammit, it is. But you're gonna hear me out this time.
We've been through this.
The things I've seen now, other groups succeeding where we fail, it's not too late for us.
We've outlasted the end of the world. We'll outlast these upstarts.
Waiting in a hole for everyone else to die.
If we must.
This is a dead end for us.
I see no evidence of that. Nor do I see anyone out there with a solution to our problems.
How could you? You're too scared to look. Let's go. We're wasting our time.
좋아, 일단 대화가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아니, 나중에 설명할게요. 어디 보자. 나가다 보면 베로니카가 말을 좀 걸 것 같은데, 일단 문짝을 열고, 오케이.
I'd slap him around, but he stood at my parents' wedding. Plus, he used to make excuses to get me out of my punishment when I'd slept through head.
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sighs>
아기는 없는데, 무슨 문제야?
I'm not giving up. He wants evidence, but he'll never go looking for it.
네, 증거를 원하지만 직접 찾을 생각은 없고, 그러니까 저 사람은 계속해서 그러니까 벙커 안에서 버팅기면은 어떻게든 브라더후드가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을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베로니카 같은 경우는 바깥 사람들은 진짜 막 기술 같은 거를 이용해서 계속 발전하고 있다.
He's scared I'm right. He'll never listen unless I hold the proof right in front of his face.
근데 우리가 여기에 있어봐야 우리는 이제 멸망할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엘더가 네 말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해?
He's a stubborn old man, but when it comes down to it, he's got our...
네, 우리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다.
If he sees some
그것까지 무시하진 않을 거다. 뭘 가져다 줘야 그가 마음을 바꿀까?
I don't know. I don't know. We need something that shows the Brotherhood will fail.
브라더후드가 실패할 거란 증거가 필요하다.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제시할 수 있는 길.
The only thing that gets... Huh. Maybe Father Elijah had the right idea.
아, 파더 엘리자라. 네, 아유, 그리운 이름이네요.
Our elder before McNamara. He had a nose for recovering lost technology. He'd send scribes out into the desert chasing... There were a few he only trusted me with.
서기들을 사막으로 파견했고 몇 가지가 있었다. 아직까지 남아있다면 연락하던 터미널이 있어서 거기에서 연구를 꺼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There's a comm terminal not too far from here I'd use to access messages from him.
좋아, 이만 가자고.
What is this?
뭐야.
Veronica brings an outsider.
아, 팔라딘 아저씨가 갑자기 왜?
The two of you may have the... Veronica has always twisted the Founders' principles to her own ends.
네, 장로의 생각을 더럽히도록 용서하지 예, 나, 예, 내버려 두지 않겠다?
We will not stand idly by.
아니 근데 야, 그러면 베로니카한테 이야기를 해야지.
Sorry about that. Just because I love them doesn't mean some of them aren't assholes.
야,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 웃긴 아저씨들이네 저거. 자, 그리고 엘더 아저씨, 저랑도 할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When Paladin Ramos informed me that Veronica was approaching with an outsider in tow, after giving the matter some thought, however, I will not force you.
그래가지고 베로니카는 네, 뭐 도와줄게요.
What do you say, Then allow me to explain our situation.
네. 봉쇄 상태고 출입이 거부되어 있다.
This bunker is currently locked.
당신은 예외적인 경우이다.
In exceptional cases, teams are sent out to investigate sites or retrieve.
조사 순찰대를 보내거나 중요한 물건을 회수하려고 할 때 이런 애들이 나오는데, 자, 그래서 수색팀 3개를 보냈어요.
Three such teams have gone missing recently, and the news of their disappearance has not yet been widely.
문제는 이게 실종됐다는 거고, 예, 알리지 못했다고 하네요, 아직.
In order to maintain the peace and adhere to the strictures of the lockdown,
네. 누군가를 내보내야 된다? 좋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I'm glad I can count on you. The shielding of the bunker prevents us from actively tracking. Should our worst fear...
홀로테이프 3개를 찾아와라.
You won't be allowed to purchase any prohibited equipment.
좋아. 그렇단 이야기구만. 레콘 HQ, 아, 뭐야.
So, you're the... Name's Hardin.
자, 하딘이라는 애가 있는데요.
I'm the head paladin of this chapter, and I think we might be able to help each other out.
여기에 있는 그 팔라딘이라는 그 약간 뭐 직위 같은 게 있는데, 엘더가 대가리고 그 다음 팔라딘이 아마 뭐라고 해야 될까?
I don't know what the Elder talked to you about, but I can tell you this chapter is in trouble, and he's at the center of it.
군사 쪽을 총괄하는 애? 아무튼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있다고 하네요.
Are you willing to As you may have already heard, as most of the chapter is morale has plummeted as time has gone by, and all because of the Elders' explicit order that no one be allowed in or out.
봉쇄 상태고 외부에 있던 자들은 복귀하지 못했고 모의 훈련의 실전을 겪어 저거 그러니까 엘더 명령 때문에 그랬다. 새로운 엘더가 나타나면 이 상황이 해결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I don't know. The people who are...
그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좋아. 자, 그러니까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에서도 좀 내분이 있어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ardon? I hope you've been practicing your drill, Veronica. It's dangerous outside.
네. 네, 그러니까 현 엘더 같은 경우는 벙커에 있는 게 안전하다, 우리는 고립돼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저 아저씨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설명하려니까 되게 좀 애매하네요. 나중에 게임에서 나올지도 모르는 부분이라 막 함부로 설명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안 하자니 좀 이해가 힘들고. 어디 보자. 일단 베로니카를 빨리 끝내는 방법이 하나 있고, 아니면 베로니카를 그냥 빨리, 아 그래, 베로니카 먼저 종료한 다음에 넘어가자. 네. 자, 그거는 좋은데 지금 영상 시간이 좀 진행이 됐으므로 자, 다음 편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